열심히 최선, 그 말처럼 좋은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바른 일의 열심과 최선이 좋은 기억이 되고 흔적이 되고 역사가 되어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열심을 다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 행동이, 그 말이 정말 바른 것인지, 역사적으로도 사람들 눈에도 하나님 보시기에도 옳은 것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지혜가 없으면 무너집니다. 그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 채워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요한 3서 5절에서 8절까지 봅니다. 요한 3서 5절에서 8절. 5절에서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한 3서, 요한 2서, 요한 1서 공통된 주제는 사랑이 주제고요. 그래서 진리와 사랑 가운데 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반복해서 이야기 요한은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리라는 말, 사랑하는 말은 이제 계속 했기 때문에 아마 기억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일에도 이 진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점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리 안에 거한다, 사랑한다라는 말은 참된 그리스도인임을 증언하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두 명의 인물이 나오는데요. 1절에 보니 이 인물이 시작이에요. 1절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그렇죠, 가이오라는 사람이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가이오.
그리고 또 한 명의 주인공이 나오는데 9절입니다. 9절 말씀에 보니 한 사람 이름이 또 나오네요. 9절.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 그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요한 3서의 주인공은 가이오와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인데, 가이오는 칭찬을 하고 있고요. 디오드레베는 비난을, 더 정확히는 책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왜 가이오는 칭찬받는지, 그리고 디오드레베는 왜 책망을 받고 있는지를 찾아내는 게 요한 3서의 주제가 됩니다. 한번 볼까요? 그럼 가이오는 왜 칭찬받는지. 사실은 1절과 2절은 그에 대한 인사고요. 그리고 요한 사도는 3절에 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뭘 읽어볼까요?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한대요. 그건 무슨 말일까요? 가이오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러자 그 가르치는 말씀을 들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증언하기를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니라. 무슨 말이죠? 가이오라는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그가 전하는 말씀을 들으니 그가 말씀을 바로 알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는 거죠. 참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뭐라고 돼 있죠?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도다. 그러니까 그 진리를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는 너를 보고 그리고 그 얘기를 들으니 너무 행복하더라. 그래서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진리 안에 있는 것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증표이니 이는 참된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거죠. 근데 또 하나 나타나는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랑을 베푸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증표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5절에 이렇게 나오네요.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은 신실한 일이니 라고 돼 있어요. 여기다 줄을 좀 쳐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가 사랑을 베푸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이 있대요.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이 뭘까? 그 얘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네요. 6, 7, 8절인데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 사랑을 증언하. 그러면은 나오네요. 가이오를 칭찬하는 이유는 첫째는 진리 안에 행하는 것 때문이고, 그리고 또 하나 사랑으로 행하는 것 때문이었네요. 그래서 그에게 칭찬을 했는데 그가 사랑으로 행한 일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무슨 말일까요?
당시에는 나그네처럼 이렇게 손님처럼 찾아왔다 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순회 전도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왔을 때 그냥 보내지 않고 그들을 잘 대접하고 그들에게 용돈도 주고 활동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은 게 가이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7절 8절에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았대. 뭐죠? 어디를 가든지 거기서 대가를 받으려고 애쓰며 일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거기서 무언가를 좀 챙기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순회전도사였으면 그 사람들은 안 줘도 되는데 어려운 사람들도 없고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힘써 일하며 자기 욕심 채우지 않는 사람들인데 그렇다고 그들에게 돈이 필요하지 않는 건 아니다. 그들에게 물질을 채워줘야 되지 않겠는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게 있다. 그 얘기를 8절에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그건 뭐죠? 가이오가 사랑을 베풀었다는 건 그렇게 찾아오는 복음 전도자들에게 환대하고 용돈도 주고 먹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 그것 때문에 내가 가이오라는 사람을 칭찬한다 라고 얘기하는 게 8절까지 얘기해요. 그러면 반면에 디오드레베를 책망하는 이유가 있네요. 9절에 보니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에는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한대요. 잘난 척하기 좋아한다는 거죠. 자꾸 앞서기 좋아하고 그리고 열심은 있고 최선을 다하지만 그 열심과 최선이 잘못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잘못된 행동을 10절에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하는 일을 잊지 아니할 거예요. 뭔가 좀 화가 났네요. 그렇죠? 뭔 일에 화가 났는지 볼게요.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았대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복음 전도자들이 왔을 때 그들을 환대하거나 그들에게 용돈을 주거나 그들을 챙기는 일을 안 하고 무슨 일을 했다는 거죠? 오히려 그들을 내쫓았다는 거죠. 그들에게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한 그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를 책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네요. 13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내가 진짜 할 말이 많은데 나 이제 좀 참아야겠다. 내가 할 말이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하려고 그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뭐래요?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그래요. 내가 가서 데메드리오 디오드레베를 혼내줄 거야. 그리고 가이오 너 칭찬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한 1, 2, 3, 4를 볼 때 우리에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의 증표가 무엇인가? 진리대로 행하는 것. 예수를 바로 믿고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증언할 수 있는 것이 참 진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됩니다. 근데 또한 중요한 것이 있다고 했죠. 사랑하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요한 3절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부족한 것이 보이거든 그것을 채우라 라는 거죠. 그것을 할 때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서 그 은혜로 살기 원하는 우리가 지금 당장 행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일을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군가가 어렵다고 여겨질 때 그를 돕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누군가가 필요하다 여겨질 때 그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행할 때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 행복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 눈에 누구의 필요를 채워야 된다 보여진다면 그 일에 솔선수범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이 옳다 여겨진다면 내가 먼저 앞서서 그들을 돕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환대하고 그들을 채우는 내 마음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채워야 될까요? 어떻게 누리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나눠야 될까요? 그 질문에 바르게 대답하는 우리 교인들 그리고 우리 다릿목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초하루 기도회로 모이려고 합니다. 열심히 모이게 힘쓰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기뻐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